기도와 후원으로 준비해왔던 아이캠프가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아프리카의 거친 길을 달리며 빛을 전하고 있는 권구현 담임 목사님과 비전케어 김동해 이사장님을 응원하며 팔월의 선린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삼 일 오후 예배에 소리샘 중창단과 청장년 선교회를 중심으로 새롭게 구성된 코람데오 중창단의 헌신 예배가 있었습니다. 이번 헌신 예배를 위해 각 중창단은 두 달간의 연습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소리샘 중창단의 멋진 화음으로 시작되었고 힘있는 코람데오의 찬양이 듣는 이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마지막 찬양은 온 회중들과 함께 파송의 노래를 부르며 눈을 떠요 아프리카 비전루트 프로젝트를 위해 아프리카로 선교를 떠나시는 담임 목사님의 앞길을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삼 일 파송 예배를 드린 후 사 일 아프리카로 출발하여 케이프타운에 도착하였습니다. 오 일부터 칠 일까지 케이프타운에서 진행된 코스타에 참석하여 비전케어의 선교 사역에 대해 소개하고 논의하는 시간을 가진 후 칠 일 요하네스버그에서 오토바이를 수령하였습니다. 정비 및 도로 주행을 연습한 후 십 일 첫 번째 목적지인 스와질랜드로 출발하였습니다. 칠월 구일 마라톤 선교회 단합대회 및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총 열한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공적인 비전루트 프로젝트를 기원하며 마라톤 및 걷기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후 아프리카 선교를 위한 기도회를 가지고 가벼운 점심 식사 후에 갯벌 체험이 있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동참하는 마음으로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 하나 된 시간이었습니다. 마라톤 선교회는 주일 오후에 자체 마라톤 대회로 달리며 담임 목사님과 아이캠프를 응원하였습니다. 이십사 일 주일 영아부와 유치부의 성경학교를 시작으로 교육부 여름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믿음으로 굳게 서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모든 것을 상대적이라고 말하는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 믿음으로 굳게 서서 살아가라는 성경의 가르침을 믿음의 삶으로 살았던 요셉을 통해 배웠습니다. 영아부와 유치부는 부모님과 함께 모든 활동에 참여하였고 예배 후 공과 공부와 쿠키 만들기 등의 행사가 있었습니다. 삼십 일 토요일에는 신나는 물놀이도 하였습니다.
아동부 성경학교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진행되었으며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통해 하나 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소리엘의 장혁재 목사님의 집회를 통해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사일에서 육일 중고등부 수련회, 십사일에서 십오일 청년부 수련회, 십오일 팔일오 구국기도회. 짜증스러울 만큼 찌는 듯한 무더위가 계속되는 여름입니다. 하지만 한 줄기 바람이 머리를 넘어갈 때마다 그 더위를 잊는 상쾌함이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온몸으로 퍼져갑니다. 무더위에서 오는 짜증도 결국은 날씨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서 시작이 되었나 봅니다. 더운 여름, 주위의 사람들에게 한 줄기 바람 같은 이가 되어보면 어떨까요? 가슴 속에서 퍼지는 시원함을 주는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선린 영상팀이었습니다.